아, 너무 좋아 보이고요. 자, 그리고 뒷부 뒤이어, 뒤이어서 이제 주신 질문이 김희선 씨가 이제 일 인 이 역을 또.
아, 예. 그 부분은 사실 처음에는 그 굉장히 흥미롭고 아, 굉장히 독특해서 겁없이 덤벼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어렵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, 차별점을 둔다는 게보다 아, 거기에 또 너무 어, 인물 바뀌는 거에 너무 또 집착하다 보면 또 그 늪에 빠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아, 일단 차별을 사형수에 있을 때는 어, 메이크업을 하나도 안 하고 어, 거의 그 본 모습 그대로 출연을 하는데 중점을 뒀습니다. 그런데 아, 사실 좀 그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걱정은 되지만 아, 그렇게 장화사로 어, 겉모습부터 이제 어, 그렇게 계획을 했고, 아, 그 다음에 이제 서로 희선 씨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. 저희가 호흡을 맞추면서 연기하는 걸 계속 보면서 어, 어떤 동작을 하는지, 어, 어떤 모습이 어, 특이한 점인지, 어, 그거를 많이 캐치하려고, 예, 저뿐만이 아니라 희선 씨도 그렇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, 어려웠습니다.
네.
<laughs>
아, 그럼요, 그럼요. 우리 김희선 씨는 어떠셨어요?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보기에는 어, 어, 좀 약간 다른 그런 기운이 있거든요.
제가 어떻게 해도 그 장화사가 될 순 없어. 선생님이 정말 뭐라 그러지?
어.
괴물 연기를 따라갈 저, 절대 따라갈 수는 없는데 아, 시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어, 선생님이 연기하시는 장화사를 좀 많이 보고 촬영을 했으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아도 너무 아쉽고 중간중간에 이제 선생님의 장화사 모습을 볼 때마다 아, 제가 장화사를 촬영한 게 아, 다시 막 촬영하고 싶고 너무 부끄럽더라고요.
어. 아.
네, 감독님께서 편집 잘 해주시겠죠?
어. <laughs>